캐나다 국민들의 올 여름 휴가 여행은 집 근처를 멀리 벗어나지 않는 staycations나 캠핑 같은 절약형 여행인 smartcations가 대세를 이룰 전망입니다. 경기가 다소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높은 유가는 휴가 여행의 발목을 잡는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집에서도 즐겁게 휴가를 보내거나 가까운 곳으로 짧지만 보람찬 여행을 다녀올 수 있는 갖가지 기발하고 창의적인 계획을 짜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행 전문가인 폴린 플래머 씨는 많은 사람들이 사 일 이내의 짧은 여름 휴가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히고 쇼핑이 포함된 소비성 여행보다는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을 즐기는 여행이 인기를 끌면서 올 여름 북미 지역에서는 비씨주를 찾는 여행객이 부쩍 늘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캐나다 기상청은 올해 대서양 연안에서 세 번 정도의 허리케인이 올 것이라고 예측하면서 여름 휴가지 결정에 지역 날씨 정보를 신중히 고려할 것을 권고했습니다.